안녕하세요. 특성화고 전문 올바른 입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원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수원대는 올해 특성화고 전형에서 수능 최저 기준이 삭제가 됩니다. 작년에는 한 개 사 등급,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하나 사 등급이라는 최저 기준이 있었는데 올해는 그 최저 기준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작년보다 입시 결과가 이제 올라갈 요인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재직자 전형이 이제 신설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일단 삼 년 일을 해야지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고, 여튼간에 재직자 전형이 신설이 되었다. 어, 우리가 그리고 특성화고 학생이 이제 특성화고 전형만 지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면접 위주의 교과 전형, 고교 추천 전형, 교과 우수자 전형 이렇게도 다 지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나, 내가 이제 면접, 교과, 그 교과 우수, 이제 고교 추천, 특성화고 중에서 어떤 거를 지원하는 게 유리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모집 인원을 보면은 특성화고 전형에서 인문학부, 외국어학부, 이제 법행정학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선발하지 않고요. 경제, 경영, 호텔 관광만 네 명, 네 명, 세 명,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명 정도 이제 모집을 하죠. 어, 여기를 인원을 보면은 특성화고는 네 명인데 이쪽에 면접 전형은 열 명이고 교과 우수자는 열 명이고, 그래서 모집 인원이 일단은 조금 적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반 전형은 한 열 명씩 뽑는데 여기 한 네 명 뽑고, 여기서도 이제 열 명, 열 명 뽑는데 두 명 뽑고 하니까 아, 이제 모집 인원 조금 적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전형을 보면은 교과 면접, 면접 전형은 이제 학생부 백으로 이제 선발을 하면서 그 다음에 면접을 보는 거예요. 이건 수능 전에 보는데 이거는 이제 수능 최저 기준이 없는 전형입니다. 면접 교과 전형은. 고교 추천 전형은 이제 면접이 있는데 이게 수능 이후에 이제 면접을 보는 거고, 최저 기준이 하나 사 등급이라는 최저가 있어요. 교과 우수자 전형은 이제 면접은 없는데 최저가 있는데 문과, 이과 모두 국수영 탐의 이합 칠이라는 최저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교 추천은 이제 한 개 사 등급 하면서 수능 이후에 이제 면접 보는 거고, 교과 우수자는 이합 칠, 그러니까 고교 추천은 하나 사고 고교, 교과 우수자는 이합 칠이고 고교 추천은 수능 이후에 면접을 보고, 면접 위주 교과 전형은 이제 면접을 보는데 수능 전에 면접을 보고, 여기는 어, 수능 최저 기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특성화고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최저 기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재직자도 이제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요. 작년에 입시 결과를 한번 보면은, 어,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걸 다 볼게요. 어, 면접 위주의 교과, 내가 면접에 자신 있다. 여기 일 단계 그 평균 점수, 그러니까 일 단계에서 다섯 배, 다섯 배수를 뽑은 다음 면접을 보는데, 그쪽에가 이제 문과는 삼 점대 한 중반, 그리고 이과는 사, 사 등급 정도가 되면은 일 단계 합격을 하고, 거기서 이제 면접에서 이제 당락이 결정되는 거죠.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만 조금 높고 나머지 이과는 거의 한 삼 점대 후반, 사 점대 초반 정도가 나온다. 내가 그 정도다, 내가 이제 삼 점대 중후반, 사 점대 초반이다면은 면접 위주의 교과 전형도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수능, 수능도 못하고 면접은 조금 준비해볼까 하면 이 전형이 있고, 지역 균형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건 면접을 보면서 수능 최저 기준 하나 사 등급이라는 걸 적용하는데, 어, 근데 여기는 모집 인원 자체가 요것도 이제 크게 많지 않아요. 거의 특성화고 전형처럼 이제 모집 인원이 적은 거라서 이것도 이제 문과는 사 등급, 이과도 이제 사 등급에서 오 등급. 내가, 어, 지역 균형 전형으로 하겠다면 사 등급 혹은 오 등급 라인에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고, 교과 우수자 전형은 최저 기준은 이 합 칠이었죠. 학생부 백에 수능 최저 기준 이 합 칠. 나는 영어랑 탐구랑 이 합 칠을 맞출 거야 하면은 여기 모집 인원도 일단은 넉넉하고 점수는 삼 점대 중반에서 이과 같은 경우에 사 점대 초중반까지 나오니까 어, 내가 이과의 사 등급인데 내가 문과의 사 등급이어도 상관이 없고요. 내가 문과 사 등급인데 이과 지원하고 싶어, 지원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 이 합 칠을 맞추면서 내신 사 등급 혹은 사 점대 중후반 정도인데 수원대 교과 전형에 한번 지원해보겠다면 요런 걸 생각할 수도 있고, 우리의 전형은 특성화고 졸업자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제 교과의 최저가 작년에는 하나 사 등급이라는 최저가 있었는데 이제는 없어져요. 그러니까 없었을, 그러니까 하나의 최저가 사 등급이 있었을 때도 요 점수가 나오면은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점대 중반 정도는 나와야지 일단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거죠. 이 정보통신공학부 같은 경우에 사 점 삼 등급인데 되게 특이하죠. 왜냐하면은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가장, 가장 아래쪽 빼고 가장 위쪽 빼면은 기본적으로 이 점대 중반이 제일 많죠. 이 점 육에서 얘는 조금 이제 낮은 거고, 이 점 육이고 조금 높은 거고, 높은 거고, 낮은 거고, 비슷한 거고, 낮은 거고, 이 점 육이고 좀 높은 거고, 낮은 거고. 테라 이 점 육 언저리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이게 하나가 최저가, 그 최저가 없어지면 조금은 올라갈 테고, 그리고 여기에서 정보통신 같은 경우는 사 점 삼으로 이제 되게 낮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몰릴 요인들이 있는 겁니다. 이쪽에 정보통신이나 건설 환경이나 이쪽에 경제나 이제 이런 것 쪽에서 이제 뭔가 좀 몰릴 요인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내신이 한 이 점대 초중반 나오면은 특성화고 전형으로 이쪽에 이제 최저가 없는 전형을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삼 등급 혹은 삼 점대 중후반 아니면 사 점대 초중반 정도 하면은 어, 최저를 맞추면서 교과 우수, 그리고 어, 최저의 면접을 하면서 지역균형 아니면은 면접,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한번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특성화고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